예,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사랑과 건강과 행복과 기쁨이 가득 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봉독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clears throat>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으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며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아, 특별히 종교개혁 주일이 아, 지난 그, 그, 저 시월 이십육일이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그러나 원래 종교개혁은 시월 삼십일일이 종교개혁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구일인데 시월 이십구일 말씀을 개혁에 대한 말씀으로 오늘, 오늘 그래서 설교 제목을 개혁의 원인과 결과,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뒤에 그림이 있듯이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닐 때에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내가 예수의 설교를 들어보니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그런 얘기를 한다. 철학자나 많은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은 땅의 얘기를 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것과 영원한 것과 그리고 성령 안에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아직까지 듣지 못했던 얘기다. 거기다가 병든 자가 치유함을 받고 죽은 자가 일어나고 그리고 귀신이 빠져나가고 이런 그 현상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개혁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 그 자체가 개혁을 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죽음은 끝이다, 흙으로 돌아간다. 이것이 아니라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때 죽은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겠다고 그랬거든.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특별히 세계 기독교인들이 그저 한 사오십억 명이 되지 않습니까? 팔십억 가운데 사오십 명이라고 오십억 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저 여호와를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십자가를 긋고 그러면서 이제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냐? 원인을 따질 것 같으면은 시대가 지금이나 오백 년 전이나 비슷합니다. 여러분, 삼백이십오 년에 로마가 이제 그 기독교 국가가 되지 않습니까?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는 로마가 이제 기독교를 믿는 그런 나라가 되겠다. 이 국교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당을 짓고 그러면서 신앙 안에서 잘 살았지요. 그런데 이제 교황이라든지 또 황제라든지 이러한 이제 권력 다툼이 이제 일어나면서 교황을 보니까 교황들이 부와 금은 보화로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그 소유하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야 할 사람들이 땅의 것을 자꾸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당을 짓는 데지 이러면서 뭐가 부족하냐 하면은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부패되기 시작을 합니다. 언제든지 돈이 있는 곳에는 부패가 따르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변질되기 시작을 해요. 그게 로마 캐도릭 지금, 지금부터 오백 년 전이니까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은 죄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을 때 죄사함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교황청에서 뭘 했냐면은 면죄부를 팔기 시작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돈을 갖다가 얼마를 내면은 성경에 없는 연옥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 가지고 중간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닌 중간 단계의 연옥이라고 하는 곳에 간다. 그렇게 해가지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 연옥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면죄부를 팔기 시작을 해서 성경하고는 완전히 맞질 않잖아요. 그 돈을 좀 더 내면은 천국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사람들을 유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아이 교황이 되고 신부가 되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이 신부님 신부님 하고 아주 잘 따르고 존경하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성직 매매라고 하는 걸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한마디로 신부 되려고 하면은 신부 몇 명이 모여가지고 돈 받아 먹고 그 다음에 너 앞으로 신부해라 그래갖고 안수해가지고 내 성직 매매, 그 다음에 교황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교황, 이 교황권에 대한 남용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무섭습니다. 종교적인 그런 테두리 안에서 이런 거짓말을 하고 남용을 하기 시작을 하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온 그 성도들만 아주 피를 빨아먹듯이 그렇게 이제 교회 자체가 거룩해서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데 완전 세속화가 돼가지고, 여러분 요즘 이단들 많이 있잖아요. 무슨 저기 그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아니면 신천지라든지 또 요새 한학자 그 통일교 아, 하나님 어머니라고 그러잖아요. 더군다나 최근에 나타났던 건 뭐냐 하면은 다락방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거기도 전부 이 정명석이하고 비슷한 아주 이 섹스가 판을 치는 그런 이제 그 이 타락한 종교들이 많이 지금 현재도 지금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십육 세기나 지금 이십일 세기나 거의 비슷한 그런 상태로 가고 있다. 그게 역사적 배경이라고 하는 것이 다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신앙보다 교황과 사제 중심의 권위주의, 이게 이제 신앙의 자리를 잡고 그냥 여러분 보면은 그냥 금면류관 쓰고 지팡이는 금으로 만들고 이 짓하고 다니잖아요. 특별히 러시아 정교회 같은 데는 얼마나 그 거룩하고 멋있어 보이는지 몰라. 그냥 금 관을 딱 쓰고 지팡이 금 몇 개 다 해가지고 그러고 짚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겉은 화려한데 뭐가 없냐면 영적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갈급해 사람들이. 뭐 와가지고 미사를 드리긴 드리는데 마음이 허전하고 내가 이거 꼭 나와야 되나 이런 갈등을 많이 이제 갖게 되고 진리 회복이 없어. 계속 내가 이대로 가면은 멸망받을 것 같은데 이런 성도들이 이제 생각이 자꾸만 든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교인들이 어떻게 됐어요? 구원의 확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이, 저것들 저짓 하는데 이렇게 노상 나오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 다음에 성경책을 평신도들이 읽질 못해. 라틴어로 된 성경책 갖다 놓고 저희들끼리 읽고 그거 해석한다고 그래가지고 헛소리나 해대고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니까 교인들이 까막눈이 되잖아요. 이렇게 부패돼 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신앙의 어떤 그 진, 진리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그러면은 영적 회복이 돼야 되는데 갈등만 자꾸만 생긴단 말이죠. 그 문제가 그런 문제들이 자꾸만 생기면서 인본주의 사상이 자꾸만 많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이단도 그렇고 돈 많아지니까 뭐 합니까? 전부 음란하고 그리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죄악으로 물들어가는, 지금 십육 세기나 지금 이십일 세기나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커다란 문제점들이 이런 거란 말이에요. 말씀을 주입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살고자 하는 그런 멋이 있어야 되는데 겉으로 그냥 막 이래가지고 무슨 무슨 집회니 뭐니 해가지고 말이죠. 이번에 더블유씨씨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번에 이상한 것들 돌아가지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의 교회하고 순복음 교회하고 합작으로 해가지고 지금 그 아프리카에서 들어온 회장이라고 하는 자는 아주 전과도 있고 그 사기꾼 같은 그런 인간들을 데려다가 회장이라고 지금 그런 모임을 갖고 있지 않아요? 헬라어 신학 성경 이걸 갖다가 출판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어도 이해가 안 돼. 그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저희들끼리 쌀라쌀라하고 라틴어 가지고 장난치고 인간 중심에 대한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보니까 교인들이 마음이 상합니다. 생명력이 없으니까 교회 와서 예배는 드리는데 답답하고 그런 갈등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때 인쇄물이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구텐베르크 천사백오십 년경 성경 개혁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긴 만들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성경이 많아가지고 어디든지 뭐 저 형무소 가도 성경이 있고 호텔에서 이렇게 여-, 서랍만 열어보면은 기도원 성경이 있어가지고 성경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는데 그 당시에는 성경이 귀했어요. 읽지도 못하고. 그래서 이런 그 이 어두운 배경이 깔려 있었던 이런 때에 정치적인 변화, 신성 로마 제국과 교황의 권력 이런 것들이 자꾸만 약해지고 그러면서 갈등이 정치하고 그 다음에 종교하고 이런 갈등이 각, 어, 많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대로 살아야 되나. 그 이때 마틴 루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지금 베드로 성당 앞에 가면은 이십팔 개 계단이 있어요. 제가 거기 갔더니 그 수녀들이 무릎으로 기면서 이 팔꿈치로 해가지고 올라가면서 이제 회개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람들이더라고. 난 그 밟고 올라갔어. 그냥 계단처럼 돼 있는데 그걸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서 너희들이 구원받는 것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야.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 그게 오늘 로마서 아까 읽었던 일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 조항을 갖다가 딱 걸어 놓으면서 루터가 고백한 것이 뭐냐면은 루터는 아주 핵심적인 다섯 개만 강조를 합니다. 종교개혁의 핵심 진리가 있는데 첫째로 Sola Scriptura, 오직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이지 딴 거 필요 없다. 교회의 최종 권위는 전통이 아니라 성경 말씀 여기에 있다. 두 번째로 Sola Fide, 오직 믿음이 중요한 것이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그러지 않았냐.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는 것이지 무슨 돈 냈다고 부자라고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구원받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다. 이걸 강조했어요. Sola Gratia라고 그래가지고 오직 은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지 네가 잘났다고 그래가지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 지난번에 잠깐 말씀을 드렸죠. 바리새인하고 세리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바리새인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내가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지 않았습니까? 나 잘났죠? 그러고 성전에서 그냥 목을 꼿꼿이 세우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세리는 어떻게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고 문 밖에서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감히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갈 만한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기억하신다고 그랬어요? 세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뭐 좀 세상에서 뭐 좀 뭐 있고 그러면 우쭐해가지고 교회에서도 폼 잡으려고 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게 오백 년 전에 로마도 그렇고 전부 교회들이 많이 확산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마틴 루터가 주장한 것 가운데 네 번째는 Solus Christus, 오직 예수밖에는 없다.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은 다른 이름이 아니고 예수다. 예수. 예수 안에 구원 있고 예수 안에 영생이 있고 예수 안에 성령 안에 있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복이다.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 이 얘기를 강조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의 핵심은 뭐냐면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된다. 그걸 강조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거예요. 근데 마틴 루터가 하려고 했던 것은 종교개혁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보다 보니까 내 속에 성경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이것이 바른 길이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개혁을 하고 자기 자신이 내가 깨달은 것을 갖다가 교회당에다가 구십오 개 조항을 갖다 붙인 거거든요. 내가 종교개혁을 합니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내가 성경을 보니까 당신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이 잘못됐다. 근데 마틴 루터가 얼마나 강력했냐면 생명을 내거는 거예요. 이 당시에 종교개혁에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 그릇되고 잘못됐다고 그러면 그 당시에 화형을 시킵니다. 불에 태워서 광장에서 그렇게 죽이는 거예요. 개혁은 해놨는데 이게 한 달 만에 유럽 전체를 다 휩쓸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 교황청에서 뭘 생각하냐면, 야, 그 저기 루터 잡아다가 재판 좀 해봐라. 그러니까 지금 화형을 당하느냐, 아니면 거기 힘 있는 자들이 전부 이 교황서부터 그 똘마이들인데 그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마틴 루터가 방구석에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그 힘들어할 때 그 부인, 수녀로 있던 사람인데 마틴 루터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새로운 가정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카타린이라고 하는 여자가 부인인데, 아니 갑자기 들어오는데 보니까 상복을 입고 들어와. 그 루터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누가 죽었어? 그랬더니 당신이 그렇게 쭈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 같다. 정신이 바싹 났어요. 그래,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죽으실 수가 없는 분인데 내가 정의와 진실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내가 사람이 소극적이고 졸렬해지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 마틴 루터가 딱 일어나가지고 한마디 합니다. 윔스 교회당이 기와장이 전체가 마귀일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다. 그러면서 작곡하고 작사한 곡이 있잖아요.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대니 앞에 가신 주를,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래서 재판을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뭐 성경하고 틀린 게 없어. 다 맞지. 그래서 결국은 추방을 시켜버리거든요. 독일로. 독일로 가서 거기서 이제 마틴 루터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갈급했던 영혼들, 갈급했던 많은 신앙인들이 뭉치기 시작하면서 그게 생긴 것이 뭐냐면은 저항자, 혁신자, 이, 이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개신교가 탄생이 시작이 된 것이죠. 그래서 구교하고 신교하고 또 얼마나 싸움들을 많이 해야 됩니까? 죽이고 죽이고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영국에는 이제 성공회라고 하는 것이 됐고요. 독일에는 루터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만들어졌고요. 그러면서 이 프로테스탄트 청교도들, 이 사람들이 종교의 자유를 갖기 위해서 어디로 가냐면 그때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필그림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다 어디 가면 청교도들이 미국이라고 하는 땅을 밟고 거기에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 거기에 백두 명이 타고 범선이잖아, 범선. 그거 타고 이제 가다가 한 오십 명이 거기 병에 걸려 죽어요. 한 오십 명은 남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땅을 가꾸고 그러면서 인디안하고 또 화해도 하고 그러면서 그게 시작이 돼가지고 미국이라고 한 나라가 건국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듯이 여러분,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그렇게 갔는데 여러분 지금 미국이 전부 기독교인 그러면은 칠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그래. 저희들이 교회는 안 나가도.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가 기독교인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새벽 기도를 얼마나 잘하는지. 살아있는 교회들이 있어요. 죽은 교회도 있지만은. 그래서 오늘 현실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봤을 때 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하단 말이죠. 그 제삼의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돈 따라가고 명예 따라가고 권력 따라가고 이 짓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무슨 정치인들 뭐 하나 왔다 그러면 그냥 난리치고 알려주고 광고하고 이 짓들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교회를 갖다가 요새는 무슨 뭐 무슨 범죄 집단처럼 해가지고 뭐 압수수색을 한다든지 이 짓들을 지금 하니까 미국의 지금 기독교 국가인 트럼프가 그걸 갖다가 지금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해서 김장환 같은 목사를 갖다가 너희들이 압수수색을 하고 핸드폰을 빼고 그 짓을 하냐. 에? 이런 지금 판국에 지금 들어와 있죠. 그러면서 근데 사실은 그 마틴 루터만 종교개혁에 참여한 것이 아니에요. 이 당시 누가 있었냐면은 마틴 루터는 윔스 교회당에 구십오 개 조항을 갖다가 내걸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얘기고요. 예, 장 칼뱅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우리 장로교 창시자가 칼빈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고 그래서 예정론을 강, 강조해요. 에베소 일 장 보면은 하나님 너희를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여러분 저를 택하셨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 쭈잉글리 같은 사람, 이 사람도 굉장히 이제 그 영향력 있는 개신교 창시자죠. 그래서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야지 거기에 무슨 살을 붙이고 이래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존 낙스 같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한참 그 세계 전쟁이 일어나고 그럴 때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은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어요? 근데 빅토리아 여왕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십만 대군보다 이 존 낙스의 기도가 더 위대하고 더 큰 힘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나라의 왕과 지도자들이 거기에서 무릎을 꿇고 변화가 됐을 때 새로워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종교개혁을 해서 개신교가 탄생을 해야 되는 구교는 변화가 되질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 이 빨갱이 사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성접대나 받고 이짓하면서 돈 어디 뭐 한다고 그러면 그 받아가지고 거긴 또 술 마음대로 먹잖아요. 술 담배 마음대로 먹고 그러면서 뭐합니까? 뭐 그 자세한 얘기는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성직자, 특별히 성도라고 하면 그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듯이 이 종교개혁의 시대적 배경과 결과는 뭐냐 하면은 아까 마틴 루터가 얘기했던 것처럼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오직 하나님의 진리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칼빈 같은 사람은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신문을 들어라 그러면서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번 종교개혁 날을 여러분들이 시월 삼십일일이 종교일입니다. 그래서 그날 전에, 오늘 이십구일이잖아요. 여러분들과 내 마음속에 새로운 변화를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따라갈 수 있는 축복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이제는 만복의 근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하심이 머리 숙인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